사무엘하 4장. 치명적인 악영향에 배신의 영이 흐르고 있습니까? 그들이 있는 곳은 파멸과 불행이 뒤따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않기에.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놓아버리지 않으시고 붙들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배신의 영이 흐르고 있습니까? 배신, 배반, 이 영이 무엇입니까? 배신자의 길은 스스로 멸망하는 길이다. 잠언 13장 15절. 배신이란 믿음이나 의리를 저버림을 뜻한다. 배신자는 믿음과 의리를 저버린 사람을 말한다. 즉 배신자, 배반자라는 사람들의 영 안에는 믿음과 의리를 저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신뢰가 그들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있는 영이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형상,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우리들, 형제 자매들, 서로에 대한 믿음이나 의리를 저버리게 합니다. 로마서 3장 13절로 18절. 그들이 가는 곳마다 파멸과 불행이 뒤따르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즉 우리의 몸 안에 배신의 영이 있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결국은 가는 곳마다 사람을 불행에 빠뜨리고 환경을 파멸에 이르게 하는 걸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파멸과 불행으로 이끄는 결정적인 그 안의 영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는 것을 로마서 3장 그 말씀 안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괴사한, 불신한 자, 배신자의 길은 험하니라. 은밀하게 행동하여 남을 속임으로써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치는 불신실한 자를 일컫는 말이다. 오늘 사무엘하 4장에 배신의 영이 있는 자의 그의 걸음을 한번 보십시다. 그들의 걸음을 통해 우리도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게 하시고 어떻게 그들과 우리 안에 있는 영을 점검해야 하는지 체크해야 하는지 혹여나 넘어지지 않도록 다시 한번 우리의 지나간 일상을 뒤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현재의 나의 모습, 그리고 미래의 나의 모습을 바꾸기 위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준비됐습니까? 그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집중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무늬만 왕입니다. 이 아브넬이라는 군 사령관이 뒤에서 모든 힘, 군대를 장악하고 있는 힘의 수장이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온 백성들과 무늬만 왕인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모든 전장에 자신들이 가장 실권을 가지고 있는 왕 또는 그 왕보다 더 실권을 가지고 있는 총수가, 총사령관이 죽게 되면 그 당시에는 이제는 속국이 되거나 노예가 되거나 다 죽게 되는 그 순간이기에 이들은 두려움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아브넬, 그 밑에 이스보셋 왕, 밑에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아나와 레갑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에 대해 보여줍니다. 바아나와 레갑, 이스보셋, 그 군 지휘관들 두 사람에 대해 보여줍니다. 잘 보십시오. 6절 그들은 밀을 가지러 온 사람처럼 꾸미고 대궐 안으로 들어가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배를 찔러서 죽였다. 그런 다음에 레갑과 그의 동생 바아나는 도망하였는데 이 두 사람은 거짓으로 계획적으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 아브넬이 전쟁터에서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이제는 무언가 작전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장 측근이 배신의 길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행동하여 남을 속이는 것. 그래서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치는 불신실한 자, 배신자. 이들이 은밀하게 계획적으로 살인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많이 보았습니다. 배신의 영을 가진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라 말씀드렸습니다. 병든 인격. 지금 이 두 사람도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들은 그 자리에서 즉시 이 이스보셋의 군 지휘관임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이, 이 두 형제가 몰래 계획을 세워 이스보셋 왕 자고 있는 그 왕의 배를 찔러 죽입니다. 그런 다음에 레갑과 그의 동생 바아나는 도망합니다. 어떻게 형이 동생이 이렇게 하면 형이 말리거나 동생이 말리거나 해야 하는데 두 형제는 나란히 같은 일을 합니다.
악한 일을 도모하는 배신자들의 영을 가진 자들이 발걸음은 재빠르게 정신없이 분주하게 미친 사람처럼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는 분주한 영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분주한 영 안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영에 그 안에는 꼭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영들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인격, 이 두 사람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이들은 이 자신들이 말하는 원수라는 사람들의 군 지휘관이었습니다. 한순간의 상황을 보니 다 죽게 생겼으니 나라가 망하게 생겼으니 그 왕이 가장 측근이 배신을 합니다. 사람을 버립니다. 신의를, 믿음을, 의리를 저버리는 필요에 따라 상황에 따라 합당한 이유, 타당한 이유를 들어 이쪽 저쪽으로 옮겨가는 자들, 배신자, 배신의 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들. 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청산유수, 거짓의 말로 지금 다윗 앞에서 자신의 운명의 마지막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당신의 원수의 머리를 가져왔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기억나십니까? 죽이지도 않았고 내가 죽였습니다. 이렇게 탐욕에 의해 한 자리 찾기 위해 어리석은 보고를 한 내가 죽였습니다. 한 청년, 그 자리에서 자기가 말한 그 말로 자승자박 기억나십니까? 자기가 한 말로 자기가 걸려 죽었던 그 청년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 집 침상에서 잠자는 어진 사람, 즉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12절 다윗이 젊은이들에게 명령하니 젊은이들이 이 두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손과 발을 모조리 잘라 낸 다음에 그들의 주검을 헤브론의 연못가에 달아매었다. 그러나 이스보셋의 머리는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무덤에 묻었다. 여러분, 이 두 사람 살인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고 지난 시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살, 살인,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악 중에 한 가지, 사람을 죽이는 죄, 생명을 사람의 손에 맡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도 살인죄, 내가 누군가를 죽이는 것도 살인죄, 하나님이 명한 죄, 하지 말라고 했던 죄입니다. 즉, 이 두 형제는 사람에 대한 신뢰, 자기 집 침상에서 자는 어진 사람, 한 가족이나 다름없는 내 가족을 죽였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한 이스보셋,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배신자의 길은 스스로 멸망하는 길이다. 잠언 13장 15절, 로마서 3장 13절로 18절. 그들이 가는 곳마다 파멸과 불행이 뒤따르고 그들의 눈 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 배신의 영. 우리가 잠잠히 오늘 이 두 사람, 두 형제가 했던 선택, 이들의 선택 속에 숨어있는 이들의 인격, 병든 인격, 순간의 선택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의 인격을 보고 있습니다. 순간의 나의 선택은 지나간 시간의 습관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습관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가 어떤 삶을, 상황, 형편, 환경, 문제, 고난, 고통들이 순간순간 우리를 덮칠 때, 우리 앞에 걸려 넘어졌을 때 이런 것들이 그 앞에서 반응하는 나의 의지, 나의 마음, 나의 생각, 나의 지식들로 인해서 반응하는 선택이 모아져서 작은 선택이 모아져 작은 습관이 되고 작은 습관이 모아져 병든 인격을 만들어 갈 수 있고 그 인격은 결정적일 때 사람을 버립니다. 그 사람을 배신하는 그 배신은 그 안에 있는 영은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배신했습니까? 누군가를 속이고 내 유익을 위해 그를 배신했습니까? 가장 친한 나의 친구, 동료, 구역 식구, 회사 직원, 회사 상사, 내 가족들, 측근들, 그들하고 연합해 했던 모든 것들 한순간에 무참히 깨버려 지금까지 연락 없이 또는 영원히 연락할 수 없는 돌아보지 못한 강을 건넌 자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두 형제를 보며 배신의 영은 스스로 멸망한다. 스스로 멸망하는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라는 잠언 말씀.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파멸과 불행이 뒤따른다는 로마서 3장 말씀. 그 말씀에 근거하여 나를 돌아봐야 합니다. 혹여나 나는 나도 모르게 나로 인해 다친 사람이 없는지, 내가 버린 사람이 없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보는 사무엘 상하를 보면 그 당시에는 전쟁이 24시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쟁에는 총과 칼, 화살, 방패, 그 기구가 다 다르죠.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까지 말씀 앞에 가보니 서로가 죽여야만 내가 살려면 죽여야만 하는 형제 자매끼리 서로 칼과 화살을 서로에게 겨누고 매 순간을 지옥과 같은 삶을 버텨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 당시에 그 현장으로 들어가 봐서 아, 정말 끔찍하다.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견디어냈을까? 어떻게 해서 사울은 왕이 되어서도 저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어떻게, 어떻게 그 시간을 견뎠을까? 이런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가만히 그 현장 앞에서 그 모습들을 보며 제가 그 현장 속에 있을 때 생각해본 그림이 하나 떠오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나 지금 이 시간에 나의 모습, 내 안에 있는 영의 치열한 전투, 그 사무엘 상하가 기록되어져 있는 그때 그 시간 배경, 그들의 영, 내가 그 안에 살았을 때 나의 영, 그 영의 치열한 전투, 무엇이 다를까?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는 양심이 화인 맞은 자들, 목구멍까지 욕심이 가득한 자들, 그들의 영, 그들이 가는 곳마다 파멸과 불행이 뒤따른다는 영들, 뭐가 다를까? 아담과 이브가 만들어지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고 가인과 아벨이 태어나면서 가인과 아벨 형제들끼리 죽이고 죽는 현장들 다 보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나 지금이나 똑같은 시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즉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눈에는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들, 사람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들, 더 나아가 알곡과 가라지들, 이 모든 사람, 생물이나 동물, 카테고리가 아닌 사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사람, 하나님의 호흡으로 준 사람, 악한 영이나 성령이나 둘 중 하나를 가진 사람, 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지 아십니까? 같은 현장이 아니어도 그 영을 다루는, 그 영에 잡혀있는 그 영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치열한 전쟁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4장에 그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들, 사울 왕 밑에 두 군 지휘관, 두 형제들, 다윗, 다윗 밑에 있는 요압, 어제까지 봤던 요압의 동생 아브넬의 죽음 다 보십시오, 여러분. 치열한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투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저는 영적 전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서로 칼로 찔러 죽이고 땅을 차지하기 위해 사람을 죽여야만 하는 전쟁이 그것만이 전쟁입니까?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칼과 화살과 무기로 누군가를 죽이고 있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영으로 사람을 살리는 영이 있고 보이지 않는 영으로 사람을 죽이는 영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그들이 하는 말마다 파멸과 불행이 뒤따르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다. 참으로 무서운 말이 아닙니까? 우리도 매 순간 살인을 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죽이지 않습니까? 나를 믿었던 사람을 내 입으로 고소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누군가에게 가십거리를 만들어주고 은밀하게 너만 알아. 그 애는 어쩌고 저쩌고 그 사람은 어쩌고 저쩌고 너만 아세요. 그 목사님은 어쩌고 저쩌고 미워하고 시샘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는 영, 배신의 영, 살인의 영. 지금 이 시대의 영적 전투를 하는 자들의 영의 언어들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말이 무기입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무서운 영의 전쟁 속에 있는 우리들입니다. 살리는 영이 성령입니다. 죽이는 영, 독이 가득한 영의 말, 악령의 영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영들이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교란, 정신없이 만들어버리는 것. 내가 무슨 말을 한지도 모르게 정신없이 입속에서 언어로 튀어오르는 말들, 새치혀에서 나오는 말, 이것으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두 사람 배신자들, 배신의 영이 흐르는 자들의 입술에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은밀하게 행동하며 사람을 속일 수 있는 말들을 찾아내 유혹하고 미혹하고 자기 혼자 죽이는 것이 스스로 멸망하는 것이 남까지 끌어들여 같이 죽게 만드는 영들. 혹시 여러분 저 생각해 보셨습니까? 나의 말, 나의 이간질로 나도 죽고 누군가도 죽이고 그 말을 들은 사람까지 죽인 적 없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버린 자, 내가 그토록 믿고 따랐던 사람을 한순간에 나의 유익을 위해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뜻과 다르다고 그 사람을 배신하고 그 신뢰를 깨뜨리고 버린 그 영, 결국은 그들 움직인 자리에는 파멸과 불행만 일어난다. 그들은 하나님, 나를 버린 자들이다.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다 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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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엘하 4장 그 시절, 그 상황, 그 환경, 그 사람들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니 치열한 전투 속에 살아가는 그들 두 부류로 나누어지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다윗처럼 사람에 대한 신뢰, 사람을 배신하지 않는 것을 다윗의 일생을 보며 또 다른 한편 내가 섬기던 사람, 내가 믿었던 사람, 나를 따르는 사람, 나를 믿었던 사람을 한순간에 버려버리는 또 다른 부류, 사람을 버리는 자들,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또 다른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전쟁은 칼과 화살과 방패로 싸우는 전쟁이었지만 지금 이 시대는 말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언어로, 마음으로 사람을 죽이기도 살리기도 하고 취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 이렇게 내 마음 안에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은밀히 아시는 우리 내 마음속 안에 이 전쟁, 내가 무엇을 선택하였는지, 내가 지금 배신의 영이 흐르는지 아니면 사람을 살리는 충신의 영, 하나님만을 섬기는 영이 있는지 하나님만이 보시고 계십니다. 주님, 이제로부터 앞으로 영원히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고 사람을 살리는 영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지나온 시간의 모든 그 흔적들, 족적, 이것을 인해 상처받은 자들을 위해 진심으로 전심으로 회개하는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환경, 사람을 하나님을 두려움 없이 그들은 섬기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섬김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 다시 한번 이 시간 명심하며 납작 엎드려 무릎을 꿇는 바라크 복을 받기 위해, 바라크 복을 받기 위해 무릎을 꿇는 바라크 영으로 바꿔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성령 사관학교 학생들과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들과 이 시간 함께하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 머리 위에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였사옵나이다. 아멘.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였느냐? 너는 누구여야 하느냐? 배신의 영이냐? 충신의 영이냐? 사람을 저버렸느냐? 사람을 지켰느냐?